어, 패스.
시즌 시즌 패스 그거 사서 오십 레벨 다 찍으면은 차 뽑을 수 있어.
음. 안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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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사.
그거 분해 분해해도 그 토큰 주니까 어차피.
그것도 또 확률이잖아, 확률.
아니요.
뭐가?
토큰 모아 가지고 이제 상자깡 있잖아요. 상자 오천 원짜리 그거. 그 뭐지 오천 비피짜리.
뭐가 확률이야?
그러니까 그게 확률 아니야?
맞아요. 확률이죠. 근데 웬만한 거 잘 나오던데.
뭐가? 뭐 말하는 거야?
난 안 넣더라.
확률이?
토큰 토큰 분해해가지고.
아, 패스 하나 사면 그거 갖다 쿠폰 다 모아가지고 차를 하나 만들 수가 있다니까?
안 사, 안 사, 안 사.
아 차.
음.
야, 니는 내가 사면은 저기 퍼링 가만히 있겠니? 생각을 해봐라.
<laughs> 아 게임에 돈 쓰면은 <laughs>
퍼링 절대 가만 아니다. 나는 간다, 나는.
아 나는 같이.
그러니까 나 뭘 사, 두 개씩 사야 된단 말이야.
<laughs>
근데 확률을 내가 한 개 뽑았다? 어이구, 그 다음에 막 옆에서 막 레이저가 나온다, 레이저 눈에서.
그래.
나는, 나는. <laughs>
그 지금 뽑으려고 하다고 저번에 확률 게임을 해봤다가 야, 내 건 빨리 나와도 자가 안 나오는 거야 또. 와, 나 그냥 내 거 주고 싶더라 그냥. 아,
아이디 바꾸기.
어, 또 바꾸면 뭐라 하잖아. 안 이쁘대.
아. <laughs>
화한다 한다 내가. 한번 너도 나중에 결혼 한번 해보면 알겠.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. 지금은 즐겨라. 결혼 안 했을 때를. 사배는 다 있지.
아이템이, 아이템이
배율은 다 있지.
예 육 배 있어요 육 배.
음, 오케이.
근데 이동하겠는데?
야, 나 사배 지금 다섯 개 있다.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거? 쓸데없이.
<clears throat> 어
슈팅에서
비밀,
비상 호출 먹어 놨습니다.
오케이.
슈팅에서 붙는 거 조심.
오케이.
나 비밀 창고 열쇠 먹었는데 이거는 우리가 쓸 일이 있겠나?
오.
우와.
야, 다시 가야지. 뭐라 하노야, 지금.
또가나 <laughs> 맞들렸나?
아까 갔던, 갔다 가야지.
맞들렸나?
그래. 야, 맞들린 게 아니고, 야, 가야지. 당연히 가야지. 뭔 소리 하는 너 지금.
오케이.
어, 근데 이거 지금 요 총을 모을 때마다 왜 이게 연사가 안 되노?
여 그거 B 눌러서 바꿔야 될걸요?
아, 아니, 바꾸면 바, 계속 바꾸는데 귀찮아, 귀찮아가지고.
아. 아 자동 연사?
아, 그래서 왜 없어지는 거야, 이거?
어 그 설정해야 되나?
아니, 내,
음, 설정이 있- 설정이 있을 거야.
맞죠. 설정해야 되죠 그거.
아니, 저쪽이랑 같이 되는 거 아니야? 그, 저거, 저거, 저거랑?
카베?
카메라, 어, 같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응, 카메라랑 같이 되던데, 나는.
맞지?
어.
왜 이러는 거야, 이거?
난 안, 나는 카베 따로, 스피 따로 둔.
아, 근데 거기, 거기 설정되는, 어, 설정되는 다 되는데, 어.
그럼 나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어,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했어.
<clears throat>
같이 돼야 되는데? 왜 이런 거야?
옵션이 안 돼 있었던 거 아니야?
차, 차.
내장차?
어, 어, 그러면 안 되는데.
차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
음.
차 거기 여기 있잖아.
아 있어요?
음, 버진차 있잖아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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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밥집 앞에.
아 오케이, 오케이.
자, 에스알 구합니다. 에스알, 에스알 보면 얘기해주세요.
예.
뭐, 모신 나강?
어, 아, 모신나강 쓸까? 나, 아, 내, 내 모신나강 있다.
모 모신나강 좋죠.
아, 나 있다, 있다, 있다. 나 모신나강, 어, 방금 여기 있네.
했어?
모신나강 한 번도 안 써봤는데. 똑같겠지?
나도
카구팔이랑 똑같더라.
어, 똑같겠지? 일단, 일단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.
뭔지 모르.
음, 가겠지.
아, 혹시 오 탄, 스, 오 탄 따발이 뭐 아무거나 뭐 보면 좀 알려줘.
아, 여기, 여기 스르륵 있다, 스르륵.
<laughs> 내 진짜. 아, 나
예 예.
아판도 그렇고 왜 계속 참, 어, 오, 어디?
엔케이 일이. 예 엔케이 일이 쪽이에요.
삼 번 핑. 어,
예 찍어 놓을게요 여기. 어.
땡큐.
여기 상가방도 있어요 여기 옥상에.
오,
비상호출도 있고 열쇠도 있고 다 있네.
있을 건 다 있네.
아까 어디였지? 여기였나?
음, 아, 이거 치팅했는데 붙을 것 같은데. 왜 안 오냐?
음. 열쇠는 자아 갖고 있다, 자. 자, 자, 자.
어.
음,
바로 쳐다보고.
해볼까? 어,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저, 저승이하고 여태야 가자. 다 태야.
어디고, 어디고, 어디? 저,
<clears throat>
아까 보니까 여기서 쫄 수도 있거든. 아까 보니까 이 번 핑에서 쫄 수도 있거든. 조심해.
여긴가? 이 번 핑이에요? 아, 여기 맞네.
문 열었습니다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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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길리는 양보하겠습니다.
뭐 구상 필요하신 뭐 많은데 구상 필요하면은
아니, 구상은 다 넘치고.
오케이.
안에 비상호출도 있네.
수류탄이랑 연막 이런 것만.
비상호출도 있고.
예.
전 전술계 머리판하고 다 떨갔어요.
오케이. 뭐 딴 거는
분류죠.
음
던질 것만 좀 챙기면 될 것 같아요.
에너지 좀 줄까? 에너지 자, 에너지 진통제 뭐 필요한 거 있나 없는데.
화염병, 분류죠.
모신나강.
에미사고 한번 쓰면은 치킨 못 먹을 것 같아서.
아,
음, 음, 음. <coughs>
<laughs> 연막을.
오케이. 여기 연막이 뭐 없네.
가자 가자.
이번에 연막을 많이 못 묻네.
잠깐만 있어봐라. 우리 차 타고 갈까? 비상호출 타고. 아, 그냥 차 타고 차 타고 가면 되겠다.
아, 씨, 잠깐만. 탄, 탄, 탄을 좀 더 먹어야 되네.
차 타고 가면 되겠다.
아.
차 타고 가면 되겠는데.
야, 벌써 이만큼 좁아졌어.
응? 어, 차 온다.
어,
왔다 왔다. 섰다.
수류탄 던집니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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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 어, 어, 그거
어, 어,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.
오, 씨포, 씨포, 씨포. 이게 얘네들 봐라. <laughs>
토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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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퍼센트야.
이 층.
어, 저기, 저기 싸움이 들리는데?
한 대. 여기.
어디야?
뭐, 뭐 먹을게요. 어, 이쪽이에요?
어디야?
저기, 저기.
아, 저쪽에 차 있는데.
어.
어, 답이.
블루치 딴 데 버려버려, 블루치.
음, 얘들 다 죽은 거 아니야? 아, 한 팀이 아니었구나.
저, 저, 지금 저쪽 팀이죠. 저쪽 팀 같은데?
아, 오케이.
아, 먹어야겠네, 그러면.
블루칩, 오케이. 빼서, 오케이.
저 딴 데, 저, 저, 딴 데 버려.
뺐어. 이런 데 갖다 버리라. 오케이.
저희 차 탑시다. 저 집에 있는 것 같은데?
아까 우리 쏘던 애들 일 번, 일 번 집에 왔어요.
음.
응, 어떻게 올라가노?
아, 일 번 피. 아이씨.
어, 연막, 연막.
이 집, 이 집. 이 옆집.
옆집에 있다고요?
음.
어, 붙어줘야겠네.
어, 어, 파실 내면은 내 위치 아는데. 이거 걸렸다, 이거.
어.
이 집도 있어, 이 집도 있어, 이 집도 있어.
아이씨, 잘못 던졌다, 씨.
씨. <laughs>
뭐야, 블루존이 왜 여기 생겨?
잘, 잘못 던졌어요. 잘못 던졌어요, 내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, 젠장.
그 말이지.
씨포 한번 붙여볼까요?
굿.
괜찮지?
두 개 있는데.
저 일 번 안으로 블루 존, 아, 저기 있네. 이 층에 있네.
어디다 붙여? 아니, 아니, 어. 이- 여기, 여기다 붙여, 여기.
잠깐만.
네. 붙여볼게요.
이 층. 음.
이 층에 있어.
예, 에이,
나왔어.
뭐야? 아이씨.
일 번 픽 기절.
나이스.
끝.
나이스. 아, 어시 들어왔다. 씨포 데미지 입었나 보네.
삼 파트, 삼 파트.
오케이, 오케이. 차 소리 들리는데?
응, 차 소리 들린다.
어, 우리 쪽, 우리 쪽으로. 하나, 둘, 돌린, 돌린 중. 일 번 픽 좀 돌리는 중.
드링크 검사 얘기해.
내려, 내려, 내렸다.
어딜 내려.
여기 일 번 핑 쪽에 내렸어요. 들어갔어요, 지금. 어, 여기 밖에도 있다. 아, 여기 이 층?
근데,
아, 소음기 없나? 씨. <clears throat>
드링크 필요해?
응? 아니요, 괜찮아요.
이렇게 열 개 있어. 열 개 있어.
어, 나 열두 개 있어. 필요한 거면, 어, 어, 불러.
왜 이렇게 많아요? <laughs>
필요하면 얘기해.
몰라, 드링크가 많더라.
어, 필요하면 얘기해. 저 시체도 드링크 있던데? 더 있어. 아까 방금 두 개 잡은 시체에도.
오른쪽에 비알디엠.
오케이.
또,
좋겠다, 비알디.
부럽네.
음.
이 층, 이 층 그대로. 여기 이 층. 어, 흔들리는 거 봐라.
이 층에 두 명이다.
파란 핑 그대로 이 층.
두 명.
이쪽에 하나 갔어요. 이쪽. 어?
두 명. 일 번 핑이 하나라 이 층이 하나, 이 층이 둘이다. 사람, 제 차 소리?
차 소리.
두 개. 하나 지나가고, 하나 더.
어, 절로 붙, 저랑 여기 뚫었다.
어, 담 넘어갔는데.
기절.
음,
얘도 길리네. 길리 다운. 여기 하나 뒤로 갔다.
안 보인다, 여기.
오케이. 이쪽에 안에 있어요. 안에. 어, 여기 능선, 능선.
어, 아이씨, 떨어졌다. 뒤 차 소리, 뒤 차 소리.
어? 어, 총소리 살짝 내니까 가네 그냥. <laughs> 혹시 몰라서 쏴봤는데.
<laughs>
<laughs>
온다. 이쪽으로 온다, 이쪽으로.
이 번 핑? 이 번 핑이에요?
우리 쪽으로 붙는다.
일 번 핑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쪽에 붙는다, 우리 쪽으로.
어, 어, 헤드샷 뭐야?
차 바퀴 터뜨렸어요.
한 대.
오케이, 기절. 어, 여기 나무 뒤에.
나이스 나이스. <clears throat>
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어, 살리고 있어.
아,
오케이,
내 끝.
오케이, 오케이, 자, 자, 오케이, 오케이.
kill, two kill.
하나 남은 거 아니야?
어, 바사니까 끝났네.
아, 다사야?
어, 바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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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.
음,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가 다 맞춰놨는데.
이 층, 이 층에 있어요.
이제
이쪽에 이 층.
그,
여기 이 층.
어, 뭐야. 나한테 쏜 것 같은데? 어딘지 모르겠다.
네, 형, 형 쏜 것 같아.
아, 여긴 없는데 나 뚝배기가 없네.
여기 아직 살아있어? 아직도? 그치? 차 소리 하나 더 붙는다.
또 차 온다.
붙었다.
아니, 돌아가는데? 아, 붙었다.
붙었다, 붙었어.
여기 이 층에 뚝배기.
하나 기절. 하나 더. 이렇게.
예?
둘 끝? 바사?
아니, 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 있어, 있어. 끝에 있어.
어디요? 컷, 컷, 컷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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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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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잘한다 우리 편.
여기 사 번, 여기 사 번 핑 이 층에 뚝배기.
와. 어, 뚝배기 먹었습니다.
아, 오케이.
우리 편 잘한다.
자, 끝이야.
하나 더. 차 소리 하나 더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뭐, 뭐야, 뭐야.
쳤다.
왔다, 왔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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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Nice, nice, nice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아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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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, 이쪽에,
어, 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쪽 방향. 바로 앞에 다 왔다, 다 왔다.
살리, 살릴게요.
이거, 이거 잡아줘요.
뭐, 살리러 갈까?
네, 네, 살릴게요.
천천히, 아니, 천천히.
네, 살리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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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일 번 핑 먼저 잡어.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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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일 번, 일 번 핑 안 잡았죠?
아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한 대 맞췄는데 못 잡았어. 바로 담 넘어가야 돼, 우리.
네. 자기장 온다, 이거.
나이스 오네.
담 넘어가서.
자기장 와.
저 뛴다.
아, 저기 있다.
왔어요, 이쪽에.
총알이 없다.
나무 뒤에, 나무 뒤에.
오케이.
수류탄이 없어가지고, 아, 씨.
수류탄 줄게.
아이씨.
자, 수류탄 다섯 개 나왔대, 여기.
어, 예. 감사합니다. 쟤 못 잡았죠?
음, 내가 보고 있는 중. 이거 차 운영해야 돼, 같이. 제 차 타고 도망간다. 차에 둘.
아예, 아예, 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, 어. 어, 쉣, 쉣, 쉣.
어디?
음.
수류탄 없다.
차에 있는데.
일단,
수류탄, 잠깐만.
이거 연막 작업 해줘야 돼요. 연막 작업.
연막 연막 다 썼어요 저 지금.
자, 밑에 수류탄. 밑에 수류탄. 연막, 연막 던져.
이거 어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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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폭 조심, 폭 조심. 잡혔다. 형 그 자리 그냥 나무에 계속 있... 아니 내가 있을게. 내가 있. 나무에 내가 있을게요.
오케이.
내가 있.
아, 이 사람.
어, 여기, 여기 나무 있다. 바로 앞에 나무, 앞에 나무, 앞에 나무. 여기, 여기. 앞에 나무. 앞에 나무에서 천천히. 앞에 나무에 있어.
아, 비알디엠이 있구나.
하나 더 있어. 어딘지 몰라. 끝, 거긴 끝.
비알디엠.
셋 있고, 그럼 두 팀 더 있네. 하나 내렸다, 지금 비알디엠에서.
아씨. 씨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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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씨포 소리 씨포 소리 나요.
예, kill, kill, kill. 어.
더, 더, 아, 또 십오 소리 나는데, 십오 소리 나는데, 아, 십오 소리 나는데.
으, 씨포 씨포 씨포. 어, 잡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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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씨포를 잡았다.
어, 잡았어. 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내가 잡았다.
피 채우고, 하나 남았어.
하나 아까 어딨어? 하나 어딨어?
비알디 옆에.
비알디엠 옆에 있대.
비엠 앞에, 오케이.
어. 우측으로 기어가, 우측으로, 어, 그치.
일단 화염병 던짐.
우측으로 기어가면 되겠다.
오, 잘 던졌다.
그치, 더 던져, 그치.
오, 잘 던졌다 잘 던졌다.
없어, 이제.
어, 천천히 기어가, 천천히. 돌격 들고, 돌격, 돌격 들고.
술탄?
어. 돌격 들고 있음.
어, 천천히 기어가.
위치 모른다 얘.
어, 위치 몰라. 양쪽 둘 다 돌았어, 지금. 천천히 기어, 가만히 있어. 연막 거칠 때 가만히 있으면 돼, 가만히 있으면 돼.
어딨노?
어, 임마 어딨어?
아, 우측에, 니 우측에.
아, 여기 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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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나이스 치킨.
나이스!